안녕하세요. 서비스 길라잡이 박소영 강사입니다. 오월 하면 떠오르는 기념일이 참 많지요? 그래서 저는 이번 달이 표현의 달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무래도 일 년 중 주변 사람들에게 고맙다, 미안했다 등의 말을 가장 많이 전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직장 내에서는 동료들에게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 쑥스러워서 또는 낯간지러워서 표현을 잘 하지 못하고 말 안 해도 잘 알겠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마음을 서로에게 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재현 상황을 보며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부터 볼까요?
자, 아, 배부르다. 종구야, 배고프겠다. 빨리 밥 먹으러 가.
네, 선배님. 아, 참!
응.
아까 작성하시려던 서류 있지 않습니까? 제가 마무리해놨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잘 표현하고 싶다면 다음의 방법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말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글이나 편지 등으로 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곁에서 작은 도움을 주거나 그 사람을 지지해주는 것도 하나의 표현이 될 수 있으며 작은 선물을 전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것이 미안함을 전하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하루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는 직장에서 동료들과 원활한 관계를 형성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실수나 잘못이 발생했을 때 올바르게 인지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며 열린 마음으로 사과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런데 이때 종종 역효과를 불러오는 멘트들이 있다고 합니다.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사과 시 주의 멘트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조건부 사과. 이. 변명. 삼. 용서 강요.
내가 잘못한 거 인정하는데 네 잘못도 있잖아.
나만 잘못했어?
라며 잘잘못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실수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고요. 또한 자신의 잘못이나 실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해
아니, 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다니까?
라며 이해를 강요한다거나
이만하면 화풀 때 됐지 않아?
라며 용서의 기한을 정해버리는 행동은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는 것이나 다름없는 말들이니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싶다면 이와 같은 표현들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사용하면 좋을 화법은 우측 상단에 띄워드릴 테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늘 가정의 달인 오월을 맞이하여 고마움을 표현하는 방법과 미안함을 전할 때 주의해야 할 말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 방법들을 잘 기억해놨다가 활용해보는 것도 정말 좋겠죠? 탈무드에 나오는 말 중에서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 에스텍 가족 여러분들께서도 오월 한 달에만 한정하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도 고마움과 미안함을 표현하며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중 한 사람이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저도 에스텍 가족 여러분들께 표현하겠습니다. 늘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이상 서비스 길라잡이 박소영 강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